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냉난방기 40평형으로 넓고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인버터 기술로 에너지 효율은 높이고 냉난방 기능으로 사계절 내내 쾌적함을 유지합니다. 리버시스템 홀캡으로 더욱 깔끔하게 설치 가능하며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40평형 삼성 냉난방기로 사계절 내내 쾌적함을 누려보세요. 업소용 실외기 포함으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지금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LG 휘센 냉난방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실외기 포함 기본 설치 무료에 전국 어디든 15평부터 40평까지 시원하고 따뜻하게 지금 바로 46% 할인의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LG 휘센 냉난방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최대 40평까지 시원하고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성능, 수도권 무료 배송 혜택까지. 지금 바로 50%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공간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40평형 삼성전자 냉난방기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빠른 설치와 실외기 포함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더드림 시스템으로 더욱 시원하고 따뜻하게 지금 바로 150.